네, 겨울철 코로나 유행 확산세가 다소 꺾이는 흐름이 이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국가감염병 위기대응위원장은 이번 주 위중증 환자 증가가 꺾일 경우 다음 주 실내 마스크 해제 논의 가능성도 언급했는데요. 아직은 이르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민혜 기자입니다.
신규 코로나 확진자는 만 구천여 명, 하루 확진자가 만 명대로 내려간 것은 두 달 만입니다. 이 주 이상 주간 발생 환자가 감소 흐름을 보이면서 코로나 확산세는 한풀 꺾이는 양상입니다. 중환자 병상 가동률도 오십 퍼센트 아래여서 현재 유행 지표로만 본다면 실내 마스크 해제 논의 기준은 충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위중증 환자 규모가 이번 주 감소 추이를 보이면 본격 논의가 가능하다는 언급도 나왔습니다.
이 숫자만 어느정도 안정이 되면서 꺾이는 모습을 만일 이번주에 우리가 본다면은 어, 다음 주쯤에는 어, 실내 마스크 의무 조정에 대해서 논의를 어, 시작, 정식으로 시작해 볼 수 있다.
또 방역당국이 중국발 확산에 대비해 방역 조치를 하고 있고 중국 대도시에서 유행이 정점을 지나고 있는 추세 등을 감안하면 논의해 볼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논의 자체가 아직 이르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최우선 보호 대상인 고위험군 접종률이 지표에 미달하는 상황에서 자칫 설 연휴를 기점으로 위중증 상황이 재악화할 가능성에 대비하는 게 우선이란 것입니다.
백신 접종률이라도 충분히 높다면 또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런 안전장치는 안 돼 있는데 자꾸 이, 이런 메시지를 하니까.
중국발 입국자들이 제삼국을 통해 입국 규제를 우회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는데 방역당국은 한국 도착일 기준 칠 일 이내에 중국을 들렀다면 신고하고 입국 일 일차에 피씨알 검사 의무를 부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YonhapNewsTV 김민혜입니다.